자, 로나월드 시즌 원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함께해서 고맙고 즐거웠습니다. 로나월드 시즌 투 간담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나월드 시즌 투. 시즌 투는 어떤 세상일까? 자, 어떤 세상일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야생 마크와 알피지를 접목한 신선한 스토리, 야생 플러스 알피지, 야생과 알피지가 어느 정도 들어갔다.
하... 자, 일단 여러분들 어... 아니 그리고 열 명밖에 안 돼? 길드가? 여러분들? 그래? 근데 이제 연합을 할 수 있는 건가? 대박인데? 자, 그러면 어, 이제 면접을, 무길드 면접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따튜브.
공주님 눈썹이 와글로 저거.
나가세요, 나가세요. 야!
눈썹이 와글.
어, 껐어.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녕하십니까?
그래, 따스히 니 어디였더라?
네, 저 시즌 원의 교양이었습니다.
교양이가?
네, 길드장님. <laughs>
교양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어?
네, 따보니라는 채팅이 도배됐듯이 네, 어머니 역할을 좀 많이 했습니다. 챙겨주고 창고 관리하고 모든 세금도 제가 관리하고 세금도 이제 안 모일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 시즌 후기에 그때 자, 제가 알아서 냈습니다.
음, 서포터를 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약간 그런 게 다 서포터 역할을 하겠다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너는
그러면 제가 한번 부캐로 현질을 해보지 말겠습니다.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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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현질을 해서 네.
그리고 이런 소리가 있네. 도박꾼 인연이다.
네? 봉준 길드장님, 제가 그건 다 남는 돈 제가 직접 벌어서 그 회사 돌아가고 이제 뭐 이제 바치고 이제 또 도와드리는 그런 거 제외하고 남는 백만 원, 이백만 원
근데 그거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나는 얘기를 하는 거야.
같이 도박장 가실래요?
인연 내가 잡았다. 이 도둑 도둑.
<laughs>
이 아직도 도박을 못 끊어가지고 손이 근질근질 거려가 저 계속 근질근질 거리는 거 봐라. 손 계속 어? 손 계속 아까부터 근질근질 거리는 거 봐. 어?
안녕하세요.
이 섰다 이거 한다고 하니까 이거 바로 이거 하려고 하는 어? 손이 떨리는 거 봐. 손이 떨리는 거. 어?
<laughs>
근데 따스히? 음 나쁘지 않아.
네?
오케이, 알았어. 내가 저기 그 뭐야 어 긍정적 볼로 해놓을게.
한마디만 더 해도 되겠습니까?
너무 좋아.
풍력이 좀 좋아졌습니다.
어? 음 잠깐만, 내가 확인 좀 해볼게. 잠깐만. 뭐야, 너 왜 이렇게 잘 받아?
감사합니다, 형님들! 형님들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따스히 어 알았다. 별표 하나 줄게. 알았다이.
아, 별표 하나까지 감사합니다. 봉준기 대장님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음 알았다이.
감사합니다.
음
네.
야무지네. 하...
아, 여기 멤버가 이렇게 있구나. 여기 멸- 멸망전이네. 일단 내, 내가 아는 버튜버. 자, 하이오표, 코코양, 하나링구, 따스히. 오케이, 교양 친구들. 오케이, 일단 제가 아는 멤버고요. 아, 날 좀 이끌어좀, 리드 당하고 싶네, 이게. 오플런할 친구가 좀 고수들이 있어야 되니까. 내가 봤을 때 여기 있는 교양 애들이 고수야, 씹고수야. 그래요? 아, 노는 걸 잘해? 그래서 얘네들이 일 안 하고 나랑 이렇게 교류가 있는 거구나. 얘네들 허구한 날 나 불러가지고 그 같이 롤 하자고 했던 게 일을 안 하고 다 롤 쳐하느라 나랑 교류가 있던 거구나, 얘네들이. 새끼들 봐라, 이거. 그리고 교양 그룹 중에 여기서 내가 모르는 애들은 이부 안 하고 노동 존나 하던 애들이 내가 모르는 교양 친구들이구나.
잘 놀았던 디디 다섯 개 생유베리감.
오케이, 그러면은 내 친구가 지금 코코양, 하나링구, 따스. 따스히. 따스.
안녕하세요.
따스.
네.
오랜만이야.
아, 오랜만입니다.
그리웠지? 따스 혹시 내일 여덟 시 마크 하니?
음. 네, 합니다.
음, 누구랑?
어, 저 없는데요? 저 약간 니값하고 있는 느낌이랄까?
혼자 할 예정이야?
네.
아이고. 또 우리가 연결고리가 있잖아, 따스야. 뭐, 나의 연결고리 한번 읊어줄까?
음, 네.
일, 일단은, 자, 하이오 표랑은 절교 상태고, 어, 그리고 코코양이랑 친구고, 하나링구랑 친구고,
어, 누구 있는데요? 네. 아, 네네. 음, 네.
너랑 친구야, 이렇게, 일단은.
음.
너도 혹시 날 친구로 생각하니?
아이, 친한 오빠들. 네.
그렇지. 그렇지. 따스야, 내일 자연스럽게 한번 보자고, 사이즈 봐서.
네?
그 내일 인사하러 올게, 인사하러.
네. 네.
어. 오케이. 이렇게 인사는 해야 되니까. 그 지금 웨이팅 했네, 나는 육 분을.
<laughs> 죄송해요, 오빠.
봐줄게.
네.
야!
<laughs> 네?
이게 무조건 여, 여섯 명이서 가야 좋은 거야, 얘들아?
네.
아, 그래? 그러면 왜 너네 말을 안 했어?
우리는 바드님 알려주기 그런 느낌이니까.
아니야. 너희들이 편하면은 세 명 더 해야지. 소녀 세 명 넣어. 아니면은 뭐, 오빠들 좀 넣어.
제일 이상적인 건 게임 좀 잘하시는
아, 좀, 아, 게임 좀 피지컬 되는 애 한 명 필요해?
음.
네, 두 명 정도?
아니, 너네 친구들 없어, 소녀?
네.
네.
어?
없는데요?
친구, 친구요?
어, 소녀들 없어?
네.
아, 제가 보니까 란초 언니는 혼자인 것 같던데?
란초?
네.
란초, 란초씨 디코 불러봐.
여보세요?
란초야, 란초야, 너 나 알지?
어! 아, 아, 알지?
너 롤 할 때 내 버스 탔잖아.
어, 마, 아, 맞아, 맞아.
너 파티 없, 왜 없어?
나, 나 다 떨어졌어.
떨어졌어? 근데 여긴 신청 안 했잖아. 너는 지금 베스트 파티에 들어온 거야 지금.
<laughs> 맞아.
그래, 내 지금 친구들, 내 지금 친구들 따스히 란초 하나링구 이 네 명? 우리 도원결의를 맺은 거야 사실.
좋아.
어, 여기에 뭐 김민규 불러줘?
아니 걔를 갑자기 왜 불러?
교양그룹 가야지.
<laughs> 교양그룹 시즌투 리벤지야?
그래. 얘들아, 일단 내가 마크를 초보긴 한데 너희들한테 한 시간만 배우면 나 너희들을 뛰어넘을 자신이 있거든?
음.
일단 초반에 날 조금 리드를 조금 부탁해.
리드?
어, 내가 너희들 일장 먹게 해줄게 내가.
아, 오케이. 그럼 바트야, 너 마크 진심이라는 거지?
나 마크의 신이 될 건데?
오케이, 그러면은 나도 도와줄게.
어, 난 마크의 신이 될게. 너희들을 내가 마크의 공주님으로 만들어줄게. 진지하게. 아, 일단 추는 내가 알아볼게. 그러면은 소녀 한 명만 더 있으면 데려와도 돼, 얘들아. 편하게.
오플런이 다섯 명까지 되, 된다고?
음,
오플런 여섯 명 아니야?
자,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섯 명.
다섯 명은 길드예요. 다섯 명은 길드의 인원. 그러니까 그거는 칠 일 뒤에 정해집니다. 우리가 이대로 계속 갈지 말지는 칠 일 뒤에 정해지는 거고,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건 오플런. 오플런은 자, 오플런 생활 직업이 총 여섯 개가 있어요. 그 여섯 개를 다 하나씩 갖고 있는 게 좋아서 여섯 명을 구하는 거예요.
그렇지.
음, 그래서 우리는 다 다른 직업을 하나씩 골라서 할 건데, 일단 초반에 연금술사는 필요가 없어. 솔직히 다섯 명으로 시작은 해도 되긴 해. 근데 연금술이 후반에 갈수록 중요해지는데 그게 삼 일이 걸릴지 이 일이 걸릴지 일 일이 걸릴지 모르는 거라서 일단 여섯 명 인원을 채우고 시작하는 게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섯 명으로 시작을 다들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음.
준비 잘했네, 역시 확실하게.
좋아, 좋아, 좋아.
할 건 하네.
어, 좋아요.
따스히 란초를 빼오자 어때?
빼와도 돼?
어, 빠끄를 <laughs> 버리라 하라고?
빠끄를 버리고 저기 세 명을 데려오자 어때? 근데 교양 같이 하는 거 조금 아쉽네.
엑셀로 한다고?
따로 나올 생각 없나? 같은 그림 살짝 노잼이네. 일단 디코 와봐.
진짜로.
저, 저 잠시만요. 아, 네.
어! 아 근데 스이야, 나랑 또 칼바람 자주 했잖아.
아, 그쵸, 그쵸.
아니 아니 근데 너가 또 교양이랑 이렇게 시작을 하면은 길드 같은 거 들어가더라도 어차피 그때 또 봐야 될 수도 있잖아.
네네.
지금부터 만약에 또 똑같은 그림으로 같이 하면 사람들도 약간 조금 아쉬워하지 않을까?
음.
아니 근데 잠깐만, 그냥 준밧드 하나링구까지 다 데려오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저 몇
여덟 명이서 하면 되잖아. 잘 컸다 서로 이제 길드 찾아 떠나자 하면은 빠이 치면 되고.
아, 따스가 지금 어디 갔어? 얘 어디 있어 지금 디코? 어디야? 한마디 할게요 이거. 우리 소녀를 데려가?
네, 다 같이 와요. 우리한테 좋아.
야, 따스야!
다 같이 와.
아니 바트 오빠.
예?
오빠 네 명밖에 없지?
우리 지금 준밧드 하나링구 따스 란추.
오빠, 우리- 우리도 네 명인데 뭉치자 우리 고수들끼리.
뭉칠 수 있어?
어, 여덟 명이서 할 수 있어.
어, 가자.
왜냐하면 내가 근데 이유를 말해줄게.
어.
구조적인.
준밧드 하이염 링고랑 따스이랑 뭐야, 교양이잖아. 링고 따스이 뭐야, 란초도 있잖아. 결투 잘하는 사람 구합니다.
뭐야 여기 근데 그냥 다 교양인데? 준밧드?
잠깐만 얘들아.
징층함 백만 개.
어디야?
나는 상윤인인 것 같은데?
여기가 교양
네, 다 같이 와요. 우리한테 좋아.
야, 따스야!
곳인가요?
우리는 멤버 질이지 여기 세 명. 야 그러면은 여기에 이칠이도 넣어.
이칠이?
이칠이 이칠이 질인데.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진짜 나는 살짝 만약에충으로 뭐래 방금 오픈합니다래. 오픈합니다.
삼, 이,
달, 달, 달로.
일. 됐다.
어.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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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